자, 9회 초 우리의 마지막 공격 대박 이닝으로 역전할 수 있도록 우리의 노래 남행열차 출발합니다. 으쌰 으쌰! 기죽지 마, 기죽지 마. 2절까지 해야 됩니다. 양손 들고. 우리가 누구? 기죽지 말고 외쳐주세요. 역시 한 번 더. 자, 우리 선수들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싸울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뛰어줍시다. 자, 다시 한번 타이거즈 함성 발사! 마지막 열차. 으쌰 으쌰! 반드시 반등의 기회는 옵니다. 자, 다시 한번 양손 높이! 우리가 누구? 끝까지 화이팅! 한 번 더! 기아! 기아! 끝까지 불러봅시다. 한 번 더! 기아! 자, 힘차게!